<laughs> 나, 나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태원이고요. 오늘 생일 파티를 하러 이태원에 왔습니다. 우리 인사해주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아니에요.
서머님이 살이 더 빠지셔가지고 서머님 되게 어색하신가 봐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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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 몸, 몸을 찍어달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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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저기.
동지를 잃은 것 같고 그러네.
다시 또 언제 찔지 모르니까는.
웰컴 백. 너의 자리 비워둘게.
우리 친구한테 고맙고.
뭐야?
<laughs> 친구가 이렇게 찍어줘서 훨씬 친구랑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상을 다시 찍을 수 있어서 좋네요.
근데 저희 늦은 것 같아요.
네, 늦었으니까 이태원 맛집 갈 거라서 저희 맛집 도착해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는 친구 케이크를 사러 무화과, 무화과.
이거 홀케이크 없나? 큰 거? 근데 저 바나나 파, 바나나 케이크도 맛있을 것 같아.
무화과는 홀이 없네. 어, 나 무화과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 바나나 케이크도 작아. 저거랑 무화과랑 이렇게 살까?
그럴까? 바나나 어떤 거?
저 바나나 케이크.
아, 이거? 어, 이것도 뭐 작네.
어, 작아. 가격대도 저렴해, 나름. 케이크 한다면 레드벨벳 괜찮은 것 같아.
어.
예뻐.
그래, 재료 하자, 그럼. <laughs> 무화과 하나 안 돼.
우리 이거 다음에 먹으러 오자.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래도 아무래도 생일이니까는 홀케이크 있어야 돼.
응. 응.
예쁘게 나오나요?
네, 어, 예쁘진 않아요. 생긴 대로 나옵니다. 썸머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에요.
맞네, 내가 소심해요.
네.
저희 이거
야, 너 머리 왜 대박 이뻐. 어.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
아, 네.
걱정 마세요.
쓰레기 없게 먹겠습니다. 우와.
우와, 어, 야, 흰색 옷 입었어야지, 다혜야.
저기 컴백 영상이에요. 두 달 만에.
정말요?
벌써 안주 시켜놨네?
여기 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한 안주고요. 이게 이게 뭐야? 이거는 뭐야?
스테이크 파스타요.
얘는 샐러드 파스타.
아, 세트예요.
아, 세트?
사랑이 넘치는구만. 오랜만에.
근데 지금 머리가 인생 머리인 것 같아. 아, 지금이? 어. 그 컬 있는 것보다 지금이.
아, 이거 아직 안 한 거야?
그치? 잘생겼지? 키도 완전 커. 왜 나는 눈물이 나는가? 내 친구의 연애 소식에 나는 눈물이 나는가?
맛있다. 여기 나초에
너가 알고 있거나
맛있다.
근데 최근에 알림이 안 떠가지고 안 들어갔어.
여행을 팔월 초에 갔다 왔으니까.
앞으로 남자는 영상에 들어가지 않는 걸로. 힘들다.
취했어요, 취했어.
올릴 수 있게 찍어주세요. 올릴.
만취했습니다. 저는 그녀가 이것을 편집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만, 만취 안 했어요. 오늘
맨날 이렇게 인천에서 온다는
오늘 우리 수영 몇 시간 했어요?
한 시간이요.
한 시간 반, 두 시간 가까이.
핑계예요.
여러분 이거 블라우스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아니야 영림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제발.
진정해.
이거 어 이거 이거 너무 소녀소녀하고 예뻐가지고.
진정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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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얘 이런 거 편집 안 해.
나 안 해.
어 진짜 미쳤나 봐.
나 이런 거 안 해. <laughs> 미안.
내가 내가 먹이를 줬구나.
저 막 유지 저거 이것도 안 한다 지금. 유지야.
유지야 흥을 이끌어봐.
<laughs> 몰라.
선모님 여긴 어디죠?
베를린 빙퐁.
핑퐁?
레드벨벳 맞아요.
이게 다 크림치즈래.
여기 초코고 위에가 크림치즈. 이게 밑에는 타르트.
그 밑엔 초코 시트가 들어가 있다 그랬어.
<laughs> 너 나한테.
자기를 위하여.
아,
칼이 괜찮지?
어, 칼이 약해. 어, 됐어. 여기 잘랐어. 잘랐어.
아 이건 아니다. 사장님 한 쪽 드리고, 어, 우리는 포크로 그냥
우리는 퍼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이거 줄만 하나 달라 그래.
먹자. 어, 어. 사장님 하나 드리고.
이게 그 정도는 드려야 약간 아 드렸다 싶은 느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의식하지 마세요.
그죠?
잘 나오나?
원래 어 원래
잘 나오나? 카메라가 있으면 어쩔 수, 의식할 수밖에 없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거 완벽한
이거 크림치즈 필링이래.
빵이 진짜 맛있어.
음.
와 기대돼요.
진짜 맛있다.
생크림 크림치즈. 맛있다.
섞어!
어우, 진하다.
진짜 약간 콜라 맛 같기도 해.
어, 콜라 맛 나다, 약간.
아이스티 맛.
닭다리.
다시 보자.
너 별로 안 먹었잖아, 그때.
그때 나랑 얘랑 먹은 거 남겼잖아. 얘가 그 다음날 나 아직 남긴 닭발이 생각나 이러면서 나한테.
나 진짜 생각났어. 아, 포장해갖고 그랬어. 진짜 너무 후회됐어. 우리 진짜 다 남겼는데.
어. 영림이랑 나랑 가서 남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몰랐네.
어, 사실 남겨본 적이 없어서.
야, 너네랑 갔으면 진짜 싹싹 먹었을 거야. 얘 너무.
전혀 안 매웠어?
진짜. 너무 매워해가지고 계속.
매웠어. 어.
그래, 맵지, 맵지, 맵지.
얘가 먹을 수가 없는 거야. 얘가 자꾸. 야, 야, 넌 그래도 낫다. 쟤는 내가
너도 먹더라. 내가 그날 진짜 막 눈물을 진짜 이렇게 유지가 그럴 정도면.
여러분, 저희 드디어 루프탑에 자리가 나서 올라갑니다. 우리 거의 한 시간 넘게 기다렸지?
음, 근데 별 시간 빨리 간 것 같아.
그러게, 지금 아홉 시밖에 안 돼가지고 루프탑으로.
올라오면 내려가지. 아, 위에 끼부려 이제. 어,
야, 여기 진짜 괜찮다.
야, 여기 사진은 힘들더라. 대박이다. 괜찮은 게 제일 예쁜데?
여기서 썸머가 좋은 노래를 깔겠죠? 여기서 힙한 노래를 깔아야 될 텐데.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얘는 진짜 좋아졌는데 나는 이게 약간 커버 됐다가 안 됐다가.
응, 응. 어떻게 해서 좋아진 거야?
좋아졌다고?
응.
역시 여자, 여자들끼리 만나면 이런 얘기 한 번씩 해줘야 돼. <laughs> 너, 너 살 빠졌다.
다시 칭찬, 칭찬 퍼레이드. 칭찬 퍼레이드. 주위에서 아무도 공감 못하는데.
아, 진짜 잘해, 진짜로. 너 연애하더니 이뻐지네? 나는 좀 다이어트 영향이 있는
책임감이 있어서 괜찮아.
아, 진짜.
것 같아. 이게 막 몸에 안 좋은, 어, 몸에 안 좋은 음식 안 먹다
몸에 좋은 거 막.
그래서 피부도 좋아졌나?
보니까는.
근데 그 만족감을 남한테 채우려고 하면 힘들고.
그냥, 그치. 진짜, 아니, 이거는 아무리 남자친구로도 채울 수가 없어.
그래, 맞아. 어떻게 해야 채워지는 거지? 바빠야 되나?
그거는 근본적인 어떤 인간의 외로움? 이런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좀 더 사랑해줘야 채워지는 부분인 거지.
그치, 자존감도 높아야 되고.
음.
나는 그것에 돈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
어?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물질적으로 좀 여유로우면 그래도 조금 나아지지
더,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있지.
근데 막 물질적으로 되게 여유롭다고 안 외롭진 않을 것 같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내가 따로 더 먹을 수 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만취를 하니.
아, 먹는 거? 어, 맞아.
여러분, 여기는 그릴파이브 타코입니다.
내 대학 동기가 타이 프리패스 상이라고. 원래.
짜잔!
전에 비해서 화려하긴 하지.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생일 전날에 전날에 오빠랑
이게 천 원, 천 원, 천 원이란 말이에요. 어, 진짜? 어.
체다 치즈, 이건 뭐야?
이제
셀사요.
얘는 사워크림,
샤워크림.
오빠가 이제
김치 케사디야. 내가 그릴파이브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백 원어치 먹을래? 미 어떡하지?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게 더 없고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갔는데 이게 제일
너 진짜 치즈 백조도 귀여워.
아니야.
돈이 되면 돈이 되면 귀여워. <laughs> 맛있다. 맛있다. 야, 너네 이거 먹어봐.
여기는 이 차 식사하나 봐.
그러게. 진짜 맛있는데?
<laughs> 너무 배불러.
오늘 식욕이 폭발했어, 유독.
다행이다. 식이 없었는데 오늘이라도 폭발해가지고. 이런 날이라도 있어야지.
너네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가 봐. 술 먹어서 그런 거야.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이걸 열두 시 넘어서 먹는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아, 막 집에 못 찾아가지고 들어갔거든.
어제?
어, 어제 중학교 애들 만나가지고 몇 시?
나의 물 빠짐을 보아라.
영나 그 바지는 어디서 산 거야? 거기서 사면 안 되겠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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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냐면
물 빠져요?
처음 빨았어요?
한 번도 안 빨았어.
아,
아유, 이해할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게 블라우스 산 데에서 산 거 아니지?